지금 이제 나, 김남국 의원 예를 들면서 만약에 기사를 얘기하셨는데 제가 그저께 서울대병원 장례식장을 갔었어요. 그 당 을지로위원회랑 그 건설노조 탄압 티에프를 만들어서 그 의원들하고 가서 양회동 어, 열사님이 지금 돌아가신 지 사십 일이 넘어요. 사십 일이 넘은 상태지만 장례식을 이제 못 치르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그 가족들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. 그래서 어, 그날 가서 건설노조 위원장하고 형님하고 그, 그 부인 되시는 분하고 이렇게 만나서 간담회를 했는데, 어, 두 분 다 그 씨씨티비 유출되면서 유서 대필 기사가 나왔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 정말로 그 분노하시고 이거는 본인들한테도 엄청난 상처지만 돌아가신 양회동 열사 자체의 명예를 완전히 예, 박살내는, 그러니까 명예를 훼손하는 일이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막 분노를 막 그 얘기하시면서 우시는데 지금의 우리나라 언론은 그 만약에 예, 이런 가정법을 넘어서서 진짜 아주 너무 노골적이고 당당한 방식으로 그런 거짓된 어떤 사실을 마치 어, 사실인 것처럼 전제를 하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. 근데 조선 그 기사를 썼던 어, 언론사는 사, 그 정정보도하고 사과문 내고 가면 끝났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을 죽이는, 사실 어떻게 보면 흉기가 되는 언론이 제대로 된 기사를 쓰지 않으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흉기를 꽂는 일인지 이걸 우리는 너무 많이 당해왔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언론개혁은 정말 너무 중요하고, 근데 거꾸로 지금 윤석열 정부는 이 언론이 가지는 중요성을 또 어, 너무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와이티엔, 엠비씨, 케이비에스 지금 계속, 심지어는 최근에 이제 한상혁 위원장을 사실 법에도 없는 그 면직을 시킨 거 아니에요? 어, 그렇게 억지로 강제로 면직시키고 지금 그 말 많고 탈 많은 학폭 아버지 이동관, 아, 이동관을 방통위원장으로 세, 세워서 하루라도 빨리 어쨌든 언론을 장악해야지만 아, 자기네들이 내년 총선에 아, 승세를 잡을 수 있다. 아, 이렇게 이제 판단하기 때문에 정말 제가 볼 때는 그 윤석열 진영에서는 절박하게 지금 몰, 그 여기에 몰두하고 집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에 비하면 우리는 어, 좀 부족한 게 아닌가, 우리의 대응이 어, 너무 좀 부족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떤, 물론 이제 우리가 대체 언론들이 많이 생기고 그래서 어, 공, 공간이 옛날에 이동관이 방, 그 방송을 장악하고 깨트려 나갔던 그때 이명박 시절하고는 조금 환경이 많이 달라졌지만 그래도 어, 거기까지 포함해서 사실은 이 새로운 어, 학습된 결과들을 저는 윤석열들, 윤석열 진영은 그 새로운 거 우리 예상하지 못했던 거를 계속 어, 학습 효과를 실천하고 있다고 봅니다. 저 그 예가 십이 구 때였다고 봐요. 저도 지금 되돌아서 보면 정말 너무 창피하고 어, 너무 막 후회되고 막 그런 상황인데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한 며칠 지나가지고 아, 우리가 당했구나. 쟤네들은 시, 세월호 때 학습한 걸 너무나 잘 치밀하게 학습된 걸 가지고 실제 실천으로 옮기고 있구나. 우리가 한 일주일 동안 강제 추도의 기간, 그다음에 사고, 그다음에 위패나 영정도 없는 추모, 추모 이런 것들을 사실 얼떨결에 다 당한 거예요. 저는 그렇게 봐요. 그래서 아, 저렇게 무섭게 쟤네들은 치밀하게 학습된 효과를 실제로 자기에게 권력을 가지고 어, 다 우리한테 강요하는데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너무 아니하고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언론 최근에 이제 총선 일 년도 안 남긴 이 타이밍에 저렇게 미친 듯이 언론을 장악하고 언론은 어쨌든 어, 훨씬 더 그동안에도 그랬지만 훨씬 더 어, 집중적으로 자기 손아귀에 쥐려고 이렇게 치밀하게 막 치-, 뭐 누가 욕을 해도 국민들이 막 거기에 비판해도 아랑곳하지 않고 하잖아요. 이런 정도로 이렇게 어, 몰두하는 윤석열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그 정도의 치열함, 치열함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걸 한번 되돌아봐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. 그래서 국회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는 이게 뭐 남 얘기가 <laughs> 아니기 때문에 어, 우리가 더 이제 치열하게 좀, 음, 민주당이 어, 대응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, 물론 이제 저는 우리 그 나쁜 놈은 나쁜 놈이라고 얘기해야 된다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어, 뭐 맞는 측면이 있죠. 근데 저는 지금 사실 솔직히 이 지금 상황에서 윤석열과 윤석열 정권하고 맞서서 우리가 총력전을 해야 될 타이밍이잖아요.
그런 때라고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어떻게 단, 그 단결할 수 있는가, 단일 대우로 이 총력투쟁의 에너지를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는가, 이런 관점에서 또 좀 고민이 좀 있, 있어야 되지 않나, 그런 생각도 사실은 합니다. 이거를 이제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는 또 금방 또 양문석 <laughs> 얘기할 게 많으니까 마이크를 찾는데, 예, 찾으시는데 하여튼 그 얘기는 또 뭐 이제 더 길게 나중에 또 할 기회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어, 저쪽이 우리가 분열되는 거를 저는 가장 즐기고 노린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혜롭게 이 상황을 풀, 풀어나가는 그런 것도 어, 있어야 된다고 봐요. 네.
저도 얘기해도 되나요?